안녕하세요, 존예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만들었던 포핀쿠킨 맛 평가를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, 우선은 먼저 아까 만들었던 아이스크림인데요. 이거는 맛 평가는 그저 그랬는데 만드는 재미가 있죠. 만드는 재미가 있었어요. 박스는. 만드는 재미. 그 다음은 파치파치 와파젤리인데요. 이거는 진짜 맛이 없었어요. 제 생각으로는 맛 진짜 없었고요. 저는 다시 사지는 않을 거예요. 제 5개 중에서 1개 정도? 네, 그 다음에는 초코바나나입니다. 네, 초코바나나가 이 중에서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. 진짜 초코바나나 다시 사고 싶어요. 5개 중에 5개. 진짜 맛있었어요. 초코바나나. 그 다음은 구미쭈레타입니다. 네, 죄송해요. 이거 길게 늘어뜨리는 게 재밌었어요. 근데 맛은 뭐랄까, 묽은 젤리랄까? 약간 딱딱한 젤리 말고 그냥 물렁물렁한 젤리 같았어요. 이렇게, 이런 게 재밌었어요. 네, 마지막으로 다 모두가 아는 레드초 소프트 딸기입니다. 네, 이거는 그저 그랬어요. 완전 제 손보다 더 작은데, 딸기는, 아이스크림은 괜찮은데, 콘이 너무 물렁했어요. 네, 이렇게 4개, 이렇게 비닐 4개, 박스 1개 만들었는데요. 네, 꽤 재밌었어요. 재밌는 포핀쿠킨 같아요. 아직도 지금 제가 몇 개 남았죠? 아직 10개 정도 남았는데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. 네, 이상으로 만든 포핀쿠킨 맛 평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